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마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문제 삼십 번 간략화된 Nyquist 안정도 판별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침 고맙게도 전달함수가 일단은 게로프 전달함수가 일단 나와 있고요. 얘가 K가 일일 때랑 K가 이일 때 제어기의 안정도를 Nyquist 판별법을 이용해서 판단하라고 했습니다. 자, 우선은 먼저 Nyquist 안정도 판별법을 파-, 보기 위해서는 먼저 이 게로프 주파수 전달함수를 갖다 구해야 되겠죠? G, J 오메가, H, J 오메가라고 하시면은 바로 K다라고 하나 나오게 될 것이고, S는 J 오메가, 거기다 J 오메가 플러스 일이 될 것이고, 그럼 영 점 이 J 오메가 플러스 일, 거기다가 영 점 오 J 오메가 플러스 일 이렇게 나오면 된다, 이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걸 갖다 한번 전개를 해보자. 전개를. 자, 전개를 하게 된다면은 분명히 이렇게 나와요. K가 될 것이고, 이 친구는 바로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J가 돼야 되겠고요. 그럼 뒤에 있는 녀석은 바로 이렇게 됩니다. 마이너스 영 점 일 오메가 제곱 플러스 일 플러스 그 다음에 영 점 칠 오메가, 영 점 칠 오메가 J 이렇게 나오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는, 그리고는 이걸 갖다가 한 번 더 전개를 해버립니다. 즉 얘 같은 경우에는 바로 이렇게 잡을 수가 있겠죠. 영 점 일 오메가 네 제곱이 될 것이고, 그 다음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 플 마이너스 영 점 칠 오메가 세제곱 J, 그다음 마이너스 영 점 일 오메가 세제곱 J, 거기다 플러스 오메가 J, 그다음 마이너스 영 점 칠 오메가 제곱 이렇게 나와버리면은 게임이 끝나게 되겠죠? 자, 그 다음 보세요. 자, K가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영 점 일 오메가 네 제곱이 될 것이고, 빼기 일 점 칠 오메가 제곱이 될 것이고, 플러스 오메가 마이너스 영 점 팔 오메가 세제곱의 J가 돼야 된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게로프 주파수 전달함수를 갖다가 한번 구하면은 이제부터 어떤 걸 한번 해볼 거냐면은 지금부터 좀 tricky하게 한번 가볼게요. 자, 여기서 오메가가 만약에 매우 작을 경우에는 바로 이 주파수 전달함수를 보자, 이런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즉 G의 J 오메가, H의 J 오메가다라는 녀석이 바로 여기 각각의 일 차식, 즉 호-, 실수 부분이 일인 이런 일 차식 인수들에 대해서 무조건 허수 부분이 영으로 간다라는 뜻을 아셔야 돼요. 영으로 간다, 영으로 간다, 영으로 간다. 따라서 남는 건 J 오메가분의 K니까 바로 오메가 J분의 K가 되기 때문에 오메가분의 K 마이너스 구십 도 이렇게 나오면 되겠습니다.
뭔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럼 이걸 또 간단하게 한번 생각해보자. 자, 그럼 한번 봐라. 오메가 매우 작을 때는 바로 오메가분의 K가 마이너스 구십 도다. 즉 다시 말해서 이런 걸 말씀하시는 겁니다. 즉 보, 보, 보자면은 오메가가 만약에 영에 플러스로 갈 때 그 크기는, 그러니까 그 위상이 일단 이렇게 있으면 그 크기는 바로 분모가 매우 작아지기 때문에 크기는 무한대로 가요. 위상은 따, 다른 말로 마이너스 구십 도가 된다 이겁니다. 그럼 오메가가 만약에 무한대로 간다라고 했었을 때는 바로 여기 있는 분모가 무한히 커져버리기 때문에 크기는 영이 됩니다. 크기는 영이 돼. 그 다음 위상 어떻게 되는지 봐라. 위상. 위상은 바로 얼마 될까? 위상은 다른 말로 이게 좀 그지같이 되는데 아마 구십 도나 마이너스 구십 도가 될 겁니다. 진짜로 한번 해보면 돼. 이거 극형식으로 바꿔가지고 아마 구십 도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마이너스 구십 도나 구십 도나 어쨌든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봐야 되는 게 하나 있어. 간략화된 Nyquist 안정도 판별법 같은 경우에는 바로 이 벡터 궤적 경로 사상이, 즉 경로 사상이 이렇게 돼야 돼. 즉 다시 말해서 즉 마이너스 일 제이 제로를 갖다가 기준으로 해야 된다 이거지. 근데 여기서 잘 봐라. 크기가 마이너스 무한대 위상이 구십 도니까 여기가 바로 오메가가 영 플러스가 돼야 된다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위상이 마이너스 백팔십 도인지 백팔십 도인지 잘 모르겠는데 확실한 거는 이게 하나가 있어요. 바로 뭐냐면은 바로 이 경로사상, 이 개루프 주파수 전달함수의 경로사상이 바로 이 실수축과 만나는 이 점을 찾아야 되거든. 이 점을. 이 점을 찾아야 돼. 개루프 주파수 전달함수 실수축상에서 만나는 이 점을 하나 찾아야 돼. 요렇게. 이걸 하나 찾아야 되거든. 근데 그걸 어디서 찾는다 그거지. 어디서 찾아야 될까 하시면은 지금부터 그걸 보셔야 됩니다. 어디서 찾아야 되는지. 자, 얘는 허수 부분이 영이잖아. 근데 여기는 분자는 실수인데 분모가 허수지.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겠어? 분모의 유리화를 시켰을 때 바로 허수부가 없어야 되겠지. 그 말은 뭐야? 얘가 영이 되면 된다는 뜻이 되는 거 아닙니까? 따라서 이 오메가 마이너스 영 점 팔 오메가 세제곱이 영이 되면은 갖다 구할 수가 있다 이 뜻이에요. 즉 이때는 오메가 영이 되거나 그 다음에는 오메가가 분명히 이분의 루트 오일 때 바로 여기 지점부터 여기 길이를 갖다 구할 수가 있습니다. 길이. 자, 길이를 갖다 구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 즉 오메가가 이분의 루트 오이다를 갖다가 이 개루프 주파수 전달함수에 집어넣게 된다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바로 바로 그 길이를 갖다가 구할 수가 있어요. 그 길이를 갖다 구하면은 육십삼분의 삼십이 케이가 된다고 하는 겁니다. 즉 길이가 하나 나, 나왔죠. 길이. 자, 길이가 하나 나왔습니다. 길이 하나 나왔어. 자, 그 다음에는 여러분들 보아야 되는 게 하나 있는데, 자, 이번에는 게-, 경로가 Nyquist는 이렇게 대칭을 이루는 거잖아. 자, 그 다음 여러분들 간략화된 Nyquist 안정도 판별법이 뭔지 말해줄게. 즉, 이 경로가 있잖아. 마이너스 일 제이 제로를 갖다가 왼쪽으로 보면서 진행한다. 즉, 경로가 이렇게 있는데 그 기준점이 왼쪽에 있으면 안정하다고 하는 거고, 그냥 경로가 있는데 그 기준점이 진행 방향에 대해서 오른쪽에 있으면 불안정하다고 하는 게 되겠죠. 즉, 다시 말해서 다시 한번 그려주자면은 이거예요. 즉, 여기 분홍색을 기준점, 즉 마이너스 일 제이 제로, 그럼 여기 기준점 마이너스 일 제이 제로다라고 한다라면은 바로 경로가 이렇게 가면은 불안정하다고 그래. 불안정. 불안정이라 그래. 불안정. 그 다음엔 또 하나가 더 있어요. 즉 뭐냐면은 마이너스 일 제이 제로 요렇게. 즉 이거는 안정이라고 한다 이겁니다. 안정. 그러면은 K가 일일 때 이 제어기의 안정도를 Nyquist 판별법을 이용하여 판단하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이 이런 생각하셔야 됩니다. 즉 이 실수축과 허수축과의 교점으로부터 여기 경로 사상이 실수축과 만나는 거리가 바로 얼마라고 했죠? 그 거리가 오메가를 이분의 루트 오를 집어넣었을 때 그 크기가 거리잖아. 즉 다시 말해서 G, J 오메가, H, J 오메가, 즉 다시 말해서 오메가가 이분의 루트 오를 갖다 집어넣었을 때 그 크기가 육십삼분의 삼십이 케이가 되는 거 아닙니까? 그 길이가 바로 바로 이 거리 일보다 작아야지 안정이 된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뭔 말이냐면은 바로 이런 거예요. 즉 그 길이가 이게 성립하면 안정한 조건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는 여기에 성립하면은 바로 뭐다? 바로 이 교점 P라는 녀석이 왼, 마이너스 일보다 왼쪽에 있는 거니까 불안정하다라고 보시는 겁니다. 불안정하다. 불안정하다가 되는 거기 때문에 바로 지금부터 한번 보시면 돼요. 즉 일 번과 이 번 조건이다라고 하면은 K가 만약에 일일 경우에는 바로 일 번이 만족하게 되고 이 번은 불만족하기 때문에 안정하다고 하는 겁니다. 이 번이 성립 안 하기 때문에 안정. 그럼 K가 이일 경우에는 일 번이 일단은 만족 안 하고 이 번이 바로 만족하기 때문에 바로 얘는 불안정하다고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간략화된 Nyquist 안정도 판별법이 좀 간편한 방법이야. 즉 얘는 무조건 이거야. 즉 경로 사상이 경로 사상이 이렇게 있으면은 바로 여기가 실수축과 허수축과의 교점이다라고 한다라면은 마이너스 일, 제이 제로에 대해서 바로 이 길이 보이죠. 이 길이가 일보다 큰지 작은지로 판단하는 게 바로 이 길이, 이 길이 L이 일보다 큰지 작은지로 판별하는 게 바로 간략화된 Nyquist 안정도 판별법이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뭔 말인지 아시겠죠? 예, 뭐 요렇게 푸는 거예요.